여러분, 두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원인을 다른 데서 찾지 마세요. 나에게서 찾으면 됩니다. 우리 어머니 때문에, 우리 가정 때문에, 환경 때문에, 교회 때문에, 누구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지 마시고요. 내가 진짜 복음 누리면 됩니다. 원인은 내가 복음 못 누려서 그렇거든요. 복음 누리면 모든 한계를 넘어섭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으로 신앙생활을 합니까? 단 한 가지 말씀이에요, 말씀. 여러분 무엇 가지고 신앙생활 합니까? 교회 오니까 평안해서? 다른 사람 때문에? 말씀에 생명 거세요. 모든 축복을 다 주셔놓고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조건 딱 한 가지 있어요. 말씀. 말씀 제대로 붙잡으면 모든 축복을 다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말씀이 곧 하나님 아닙니까? 말씀 안에 모든 인생 해답이 다 있어요. 오늘 이 야고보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우리 야고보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뭘 깨닫기를 원하시는가? 믿음은 반드시 행위를 수반합니다. 반드시 그렇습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은 삶이 나타나야 돼요. 믿음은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생산적입니다. 마태복음 7장에도 예수님 말씀했잖아요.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 두 번째입니다. 믿음은요, 여러분요, 언제 온전케 돼요? 행위를 통해서. 행위가 믿음을 온전케 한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 행위가 수반되지 않으면 참된 믿음을 갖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2장 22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삶을 사는 거지만 그런 삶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가 않아요. 그때 당시 디아스포라를 흩어진 유대인들이라 그러잖아요. 그들은요, 예수 믿는 유대인들도 그렇고 불신자들도 그렇고요, 이들이 너무나 방종한 삶을 살았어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겁니다. 복음을 못 누린단 말이에요. 복음을 알고는 있었지만 못 누렸단 말이거든요. 그리고요, 이 반율법주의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거 율법을 폐기하려고 오신 게 아닙니다. 율법을 완성하셨다고 그랬거든요. 그 말이 무슨 말이라고 그랬지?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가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지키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셨단 말이거든. 여러분의 결단으로 노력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거란 말이죠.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은 지킬 수 없는 말씀을 성취시키려고 성령을 보내시기 위해서 오셨단 말이죠. 그걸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세 번째로 새 신자를 위한 지침서입니다. 처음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이 야고보서를 썼다. 그래서요, 이 야고보서를요, 신약의 잠언서라고 합니다. 두 번째, 야고보와 그리스도입니다. 이 흩어진 유대인들은 디아스포라라고 그러요. 디아스포라. 야고보서 2장 1절에 보니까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라, 여러분처럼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이었다니까요. 우리가 구원을 누리지 못하고는, 신분을 누리지 못하고는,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고는 어떤 삶도 불가능해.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 불신자들이 잘 사는 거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구원받은 자의 그 축복을 누릴 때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참된 믿음, 여러분 어떤 게 참된 믿음입니까? 참된 믿음은 삶으로 나타나야 돼요. 믿음이 있나 없나, 물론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되겠죠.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지식이 없이 믿는다, 그거는요 맹신이지, 맹신. 복음도 모르면서 막 열심을 내는 걸 뭐라고 그래요? 광신. 여러분과 나처럼 복음을 제대로 아는데도 삶이 없는 걸 뭐라고 그래? 못 맡기는 걸? 등신. 야고보서 2장 17절을 찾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여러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래요. 그러므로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가 아닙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릅니다. 참된 믿음이 있다고 해서 완전해야 된다는 말도 아니에요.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이 땅에. 그러나 그 삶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야고보서 3장 12절을 찾습니다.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포도나무의 열매에서 복숭아를 딸 수 있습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바닷물에서 단물을 얻을 수 있습니까? 마찬가지 우리가 정말 믿음이 있다면 거기서요, 아무렇게 사는 삶하고 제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하고 이게 같이 있을 수 없단 말이거든요. 지식이 곧 성경을 많이 알고 뭐 복음을 안다고 해서 그게 믿음은 아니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을 찾습니다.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제자들도 예수님을 제대로 몰랐는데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을 더 빨리 알아봐요. 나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빨리 나를 떠나시옵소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상관이 없습니다라 말한 거는 선전포고예요. 그게. 귀신이 먼저 알아봐. 제자들보다 예수님이 누군지. 그렇다고 해서 귀신이 믿음 있는 거예요? 지식이 필요한 거예요. 먼저 깨달아야 돼요. 깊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다음에 믿어야 돼요. 그게 행함으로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온전한 믿음이 아니다. 마태복음 7장 20절에서 21절 찾습니다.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멘. 주여 주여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행함이 수반돼야 된단 말이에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은 제자신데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제자는요, 여러분요, 믿음과 행위가 하나가 돼야 돼요. 에베소 4장 13절을 찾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과 행위가 일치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어느 정도 말씀과 행위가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삶 속에 실제 삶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자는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돼야 된다. 우리는 어떻게 되겠느냐? 요한복음 17장 3절을 찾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여기서 안다란 말은 야다란 뜻인데 체험적인 앎이에요. 다시 말하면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에요. 실제 삶 속에서 말씀 성취를 체험하는 사람이에요. 강단 말씀이 내 삶 속에 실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들이 모여서 말씀 들을 때요, 은혜가 보여진다 그랬거든요. 로마서 16장 25절을 찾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아멘.
아멘. 바울은 복음을 나의 복음이라 했거든요. 뭐 또 다른 복음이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바울은 복음을 체험했단 말이에요. 누리는 사람이란 말이거든요. 복음을 누리면 삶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바울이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실제 체험한 걸 다 기록한 게 바울 서신 아닙니까? 우리 삶이 그래야 돼요. 나의 복음. 그리고 여러분요, 우리가 이런 삶을 살게 되면요, 규모를 갖추게 됩니다. 규모. 그러면요, 나한테 유익이 돼요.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요, 분주하지 않습니다. 인도 못 받는 사람은요, 막 이것저것도 아니고 막 분주해요. 남는 건 하나도 없어, 삶이. 그러나 성령의 인도를 받고 복음을 누리는 사람은 규모가 딱 그런 갖춘 삶을 살게 됩니다. 리듬을 탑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요, 전도의 큰 문이 됩니다.
복음 누림이 삶으로 실제 나타나야 돼요. 다 안 보는 것 같아도 봐요. 핍박하면서도 본다니까. 야고보서 1장 25절을 찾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여기 보니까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진짜 복받은 사람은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사람. 말씀 여러분 삶 속에 성취되는 삶을 살면요, 그게 큰 복이라. 어떻게 해야 잘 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주야로 묵상하는 가운데 삶이 나타나는 그런 성도, 복 있는 성도라고 오늘 말씀하잖아요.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복음적인 삶을 살면, 정말 행위가 수반되면 여러분 삶 속에 복음이 복음돼요. 여러분이 복음은 엄청난 건데, 사람 살리는 건데, 인생의 모든 해답인데 내가 잘못 살아가지고 복음을 가치 없게 생각한다든지, 여러분 자녀가 마태복음 5장 16절을 찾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삶을 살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돼요. 사람들이. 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가 없구나. 애굽왕 바로가요, 불신자인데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느부갓네살이요, 다니엘의 세 친구와 다니엘을 통해서요, 온 세상에 예수 믿으라고 선포했어요. 불신자가. 이런 역사 일어납니다, 여러분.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야고보서를 통해서 중요한 걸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평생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이 예배의 자리로, 말씀을 듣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